네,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자꾸 어디 가고 싶죠. 예, 그래서 산에 가려고, 내일 산에 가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물론 이제 지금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어디 다니는 게 참 그렇게 마음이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제 뭐 저녁 때 친구랑 같이 뭐 영화 보려고, 예, 영화 보려고 이런 말도 많이 하죠. 예, 그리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근데 이게 틀렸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 오늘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문화일보인데요. 예, 우리 말글 이야기. 하려고, 이것은 하려고, 먹으려고, 이것은 먹으려고. 네. 왜 그럴까요? 예, 모든 나라가 돈을 풀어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한 게 3년이 넘었다. 예, 이게 아마 어떤 기사에서 인용한 문장 같은데, 그렇다면 이제 기자분도 틀렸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유가 뭘까요? 예, 첫째 인용문의 하려고는 하려고로 써야 하는데요. 어떤 행동을 할 의도나 욕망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연결 어미는 리을려고가 아니고 려고, 으려고입니다. 동사의 어간에 받침이 없을 때는 려고를, 어간에 리을을 제외한 받침이 있을 때는 으려고를 붙여서 행동할 의도를 나타내지요. 가다는 가려고로, 먹다는 먹으려고로 활용해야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으려고가 되는 거, 예, 어떤 게 있을까요? 만들다, 매달다처럼 동사 어간, 만들, 매달에 이미 리을이 있으면 만들려고, 매달려고처럼 활용되지요. 이런 동사의 활용에 익숙해져 어간에 리을이 없는 단어를 사용할 때도 습관적으로 먹으려고, 자려고 같은 형태로 잘못 쓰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리을이 있으면요, 어간에 리을이 있으면 만들려고, 매달려고 이렇게 이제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습관이 돼서, 예, 그래서 이제 어디나 이제 리을이 붙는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평소에 바르게 발음하는 습관, 이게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산에 가려고, 영화를 보려고, 지금부터 저녁을 먹으려고. 이제 반면에 이제 어간에 리을이 있으면 갑자기 아기가 울려고 해, 아기가 울려고 해, 예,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바르게 발음하는 습관, 이것을 들이는 게 또 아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정재환의 한글 상식, 오늘은 이 하려고, 보려고, 또 이제 만들려고, 이렇게 이제 한번 그 구분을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5월 14일입니다. 내일은 5월 15일, 스승의 날이죠. 스승님께 감사하는 마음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5월 15일이 왜 스승의 날이 됐느냐? 바로 세종이 태어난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세종을 우리의 가장 큰 스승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한글을 만들어주신 세종 대왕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관련한 뉴스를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 시민 모임에서 이 한자 광화문 현판 훈민정음체로 바꿔야 한다, 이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글날 교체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15일부터, 그러니까 이제 5월 15일부터 운동을 전개하는데요. 보십시오, 이거. 이 광화문, 이게 이제 훈민정음체로 쓴 이 광화문 현판입니다. 자, 이 광화문, 그러니까 이제 이 경복궁, 바로 경복궁에서 이 세종이 훈민정음을 만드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세종의 뜻을 받들어서 이 광화문 현판 정말로 그 한글로 달아야겠습니다. 여러분의 큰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정재환의 한글 상식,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